또뜬별입니다. 반갑습니다. 혈맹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보고 싶은데요. 혈맹에 대해서. 혈맹은 이제 혈맹원과 함께 성장한다. 혈맹 시스템 큰 변화가 생겼다. 혈맹원 성장이 곧 혈맹의 성장으로 이어진다. 말은 좋습니다. 기존 서버 이전 이용 시 모든 혈맹원은 혈맹 탈퇴를 해야 서버 이전 신청이 가능했기에 서버 이전 시 매번 신규 혈맹을 창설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한번 창설된 혈맹은 혈맹원과 함께 성장합니다. 혈맹원이 경험치 획득 시 혈맹도 함께 경험치를 습득하며 경험치와 함께 습득한 공헌도는 혈맹 상점에 이용 가능하며 새로운 혈맹 시스템 말은 좋아요. 쉽게 생각하면 전체 혈맹의 전체 서버 이전을 갈 수 있다는 겁니까? 근데 서버 이전에 가장 문제점이 있습니다. 서버가 막히죠. 서버 제한도 있고. 혈맹이 통으로 만약에 피케이 서버에 있던 혈맹이 혈원이 한 오십 명인데 논피로 어떻게 들어옵니까? 논피는 서버 제한이 있는데 주요 업데이트 서버 이전 시 군주만 해당됐던 건데 기존에 혈맹 탈퇴 후 신청이 가능했습니다. 리뉴얼 후에는 혈맹 가입 중 서버 이전이 됩니다. 서버 이전을 하려면 혈맹 탈퇴를 했어야 됐어요. 그리고 형님들 저 서버 이전 가요 하고 갔습니다. 굳이 이제 혈맹 탈퇴를 하지 않아도 서버 이전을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공헌도 사용처, 상점 이용, 상점 이용 혈맹 경험치 누적, 혈맹 안에 캐시를 해놨어요. 그 캐시가 아데나인데요. 하루 출석 체크가 오만 아덴입니다. 그리고 용 레이드, 그 다음에 사냥터 레이드. 예전에 드상 먹으면 공헌도 쌓였던 건데 그 드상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앞으로 계속 엔씨가 캐시를 추가할 것 같아요. 상점 이용 특별한 거 없습니다. 공헌도 획득 방식입니다. 사냥을 통한 경험치 획득 누적이 가능하고 사냥터 통한 경험치 획득 누적, 아데나를 이용한 출석 체크, 이게 오만 아덴 들어갑니다. 혈맹 집결지 클리어, 혈맹 집결지를 무조건 해야 된다는 얘기고, 영혼석 소환 몬스터 타격, 혈맹 레벨이 일정 오르면 영혼석을 소환해서 레이드 같은 거죠. 공헌도 획득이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대부분 출석 체크와 사냥을 통해서 누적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상점 이용 레벨 제한 없습니다. 아, 상품별 혈맹 레벨 이용 제한, 혈맹 상점, 혈맹 성장 버프 일, 이, 전투 버프 일, 이, 혈맹 방어 버프 일, 이, 일, 이, 일 하네요. 자, 맹세 외침, 혈맹 집결지 키까지. 영혼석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공헌도만 있으면 바로 접속이 될지 아니면 캐시로 팔지 잘 모르겠는데, 영혼석 데스나이트 피닉스가 있고, 그 다음에 혈맹 성장 버프 일, 이, 그 다음에 혈맹 성장 버프 최대 삼까지 존재하네요. 전투 버프 최대 삼까지, 방어 버프도 최대 삼까지 전, 적용이 되네요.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겠죠. 이게 기존에 일, 이, 일, 이였으면 이렇게 바뀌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또 나쁜 것만 아닐 수도 있습니다. 플레이하다 보면 또 재밌을 수도 있습니다. 혈맹 시스템에 대한 게 좀 잘못됐다 그런 거지, 이런 부분은 좋은 쪽으로 보면 좋아질 수도 있다. 단지 캐시로만 팔지 않으면, 이런 생각 한번 해봅니다. 혈맹 성물 이벤트, 이벤트 기간 동안 이천이십사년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엄청난 아데나를 쏟아부어야 됩니다. 두 개가 생겼습니다. 두 개 다 해야 돼. 하나는 공속이고 하나는 이속인데, 전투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해야 된다고 봅니다. 사냥 보시면 에이치피 올려주고 에이씨 올려주고 몬스터 데미지 감소, 몬스터 원거리 감소, 에이씨, 피브이피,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 그 다음에 몬스터, 그 다음에 엠피 회복, 절대 회복, 마지막에 이동속도까지, 데미지 감소 시까지. 아, 요건 사냥용이고 이건 전투용이니까 요것만 해야 되지 않겠냐? 아니죠. 사냥도 하고 전투도 해야 되니까 두 개 다 해야 되죠. 근데 십 단계까지 여러분들 충격적인 얘기 해드릴게요. 확률입니다.
확정이 아닙니다. 확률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확률입니다. 근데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 혈맹 편의 개선 업데이트. 어, 정기점검을 통해 혈맹 편의 개선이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순차적으로 혈맹 편의 개선이 진행되니까 앞으로 추가된다는 얘기겠죠. 자, 혈맹 상점 버프 예약 구매 가능. 혈맹 상점 버프 구매 시 최대 일 회 추가 예약이 됩니다. 예전에는 한번 클릭하고 끝나고 나면 또 클릭하고 해야 되는데 추가 예약이 된다는 얘기죠. 아지트 포기 메뉴, 아지트 관리인 대화 시 아지트 포기 메뉴가 추가돼서 내가 서비전을 가면 아지트를 포기해버리고 바로 서비전을 갈 수 있는, 아지트는 돈 주고 샀는데 다시 돈을 돌려받아야 되는데. 성포기 메뉴, 서비전을 가요. 라인 형님들이 성을 가지고 있으면 서버 이전을 못 갔죠. 근데 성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가입 시 삼십 레벨 이상이어야 되고 접속 군주 중인 군주가 접속을 해야 되고 동맹 상태 상관없이 위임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리뉴얼된 상태에서는 일일 경과 삼십 레벨 상관없이 상대방 동의 접속 여부 상관없이 위임이 가능합니다. 계급도 여러분들 좀 시간이 좀 걸렸죠. 일일 뒤에야 정예에서 수호로 가고 수호에서 부군주로 가고 막 그랬었는데 가입 후 일일 경과 시 정예 이상 계급 부여 가능하고요. 계급 부여 후 추가 계급이 일 일 뒤 변경 가능합니다. 이렇게 좀 약간 편하게 좀 바꿔준 겁니다. 이런 건 잘했습니다. 이런 거 불편했었는데 잘한 것 같습니다. 혈맹 창설 오직 군주만이 만들 수 있었습니다. 단 캐릭터 레벨이 오 레벨 이상이 되어야 하고 채팅창에 혈맹이란 입력하거나 컨트롤 C를 누르면 혈맹 창설 메뉴를 통해 혈맹 창설이 가능하며 창설 시 천만 아데나가 소비가 됩니다. 예전에는 천만 아데나까지 안 들어갔어요. 이렇게까지 큰 돈이 안 들어갔는데 아덴을 많이 올렸네요. <laughs> 이제 혈 만들려면 천만 아덴 들어가요. 좀 빡시네요. 천만 아덴 현금으로 따지면 만 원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혈맹 가입과 탈퇴. 다른 플레이어와 친목을 다져가면서 리니지를 즐기고 싶다면 혈맹 이상으로 좋은 것이 없습니다. 혈맹 가입. 혈맹 채팅창에 혈맹이라는 컨트롤 C를 누르면 혈맹창이 이렇게 나오는데 즉시 가입을 누르시면 혈맹 가입이 됩니다. 요거는 뭐 여러분들 리니지 하시는 분들 다 알고 있죠. 혈맹 인원을 좀 늘려줬으면 좋겠어요. 오십 명 너무 에러입니다. 백 명까지는 늘려줘야 된다고 봐요. 그래야 뭐라도 하지. 아무리 유저가 빠졌다고 해서 오십 명은 너무 에바입니다. 에바. 혈맹 추방은 그냥 슬래시 추방하면 추방됩니다. 아니면 클릭하시고 추방하면 추방 버튼 있습니다. 혈맹 성장 뭐 이런 거 다 의미 없는 얘기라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혈맹창 딱 접속하면 혈맹창 이렇게 뜨죠. 이제 군주 접속에 있으면 여기에 뭐 메모장, 뭐 나이가 어떻게 되고 다 설명하겠죠. 혈맹 군주들이 딱 뜹니다. 공헌도 옆에가 새로 생긴 게 이거죠. 어, 일 레벨 이천사백팔십만을 채워야지만 업한다는 얘기인가요? 빡시네요. 예, 공헌도 적혀 있습니다. 요렇게 창이 공헌, 요거, 요게 바뀐 겁니다. 공헌도 창이. 혈맹 창에는 이 탭이 선택한 혈맹창으로 이동하고 혈맹 레벨 및 누적 공헌도를 확인할 수 있으며 혈맹 보유 가능한 공헌도를 확인할 수 있으며 혈맹에 가입한 혈맹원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호기사 이상 캐릭터라면 계급란에 우클릭하여 원하는 캐릭의 계급을 설정할 수 있으며 클릭 시 혈맹원들에게 공헌도 접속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군주 부군주만 확인 가능합니다. 클릭 시 간단한 메모를 남길 수 있으며 클릭 시 혈맹원에게 창고 이용 권한을 부여할 수 있으며 이것 불편합니다. 어떻게 보면 잘한 것 같기도 한데 불편하기도 합니다. 자, 혈맹원에게 파티를 초대할 수 있으며 혈맹 출석 시 소정의 아데나, 소정 아닙니다. 무려 오만 아데나, 오천 아데나도 아니고 무려 오만 아데나가 쑥 빠져나갑니다. 매일 everyday. 십 일이면 오십만, 한 달에 백오십만. 개새끼들아. <laughs> 욕하고 싶네요.
동맹창 군주 레벨이 이십오일 경우 혈맹 간 동맹을 결성할 수 있습니다. 다 아는 내용이죠. 원하는 혈맹과 동맹을 결성할 수 있다. 동맹 중에 혈맹에 대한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으며 서버에서 활동하고 있는 혈맹 리스트 및 적대 동맹 혈맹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강화 혈맹 버프. 혈맹에 가입하면 삼십 레벨 이상 구십삼 레벨 이하는 경험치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레전드죠. 혈맹 업데이트 중에 제일 잘한 거, 구십삼 렙까지는 혈맹 버프를 받아서 남들보다 경험치를 많이 받을 수 있어서 빨리 구십삼 렙을 찍을 수 있습니다. 단 구십사 렙이 되면 혈맹 버프는 사라지고 경험치가 안 갑니다. 현타가 옵니다. 빡 하고. 자, 혈맹 상점은 이렇습니다. 혈맹 성장 버프 일 일, 맹세 외침, 직결지키까지는 할 수가 있습니다. 사 레벨이 달성돼야 되고 칠 레벨, 혈맹 이 레벨 이런 식으로 레벨이 좀 달성이 돼야 됩니다. 공헌도가 쌓여야 되겠죠. 이걸 적용시키기 위해서는. 성장 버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기본 버프는 일 일짜리는 이렇게 보시면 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 퍼센트 돼 있지만 레벨 올라가서 육 단계 레벨 올라가면 경험치 오십 퍼센트 돈대요. 오십오 퍼센트 돈대요. 엄청나더라고요. 공헌도를 많이 쌓으면 좀 이거에 대한 격차가 좀 벌어지지 않을까, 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 다음에 혈맹 방어 버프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 에이씨, damage reduction, 엠알, 모든 내성, 추가 효과 정예기사 이상 데미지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전투, 메인 전투 캐릭터는 정예기사 맞죠? 자, 혈맹 관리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혈맹 성장 과정을 알 수 있다. 혈맹원의 공헌도에 따라 경험치가 누적되며 혈맹원 모집 여부 및 혈맹 모집 방식이 설정할 수 있으며 즉시 가입, 승인 가입, 암호 가입을 할 수 있으며 즉시 가입의 경우 레벨 제한이나 차단 리스트로 일부 조건 설정이 가능하며 혈맹에 대한 홍보구를 등록할 수 있으며 혈맹에 대한 알람 메시지를 작성할 수 있고 혈맹 접속 시 채팅창 및 화면 내용이 노출이 됩니다. 혈맹원 문장 식별, 혈맹 문장을 변경할 수 있으며 전쟁 선포 및 휴전 항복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주시 혈맹 리스트, 주시는 알고 계시죠? 마크가 맨 위에 뜨는 걸 주시라고 합니다. 혈맹 계급, 군주, 부군주, 수호기사, 정예로 나눠지고 일반으로 나눠집니다. 일반 정예, 수호, 부군주가 이렇게 있죠. 부군주까지도 혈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수호기사까지 받아지나요? 헷갈리네. 자, 혈맹 버프 일 단계 경험치 아까 십오 퍼센트, 아까 제가 얘기했죠. 십사 퍼센트 이렇게 되는데 이 단계가 되면 삼십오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최대 삼 단계까지 가면 구입 레벨은 사 단계, 오 레벨까지는 가진다고 하니까 여기까지는 받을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는 어, 이 단계까지 여기까지는 받을 수 있겠는데 여기는 좀 넘사죠. 칠 단계까지 갈 수 있을까요? 빡시죠? 아닌가? 이것도 힘들라나? 격차가 좀 벌어지겠죠. 레벨 전투에 따라서. 라인 형님들은 이거를 공헌도를 무조건 올려서 하루에 무조건 출석 체크를 무조건 해야 된다는 얘기죠. 광랩 해야 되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버프를 받아야 되는데 일단은 복잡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 뭐 보시면 삼 단계일 때 데스나이트 잡을 수 있고 육 단계일 때 피닉스 잡을 수 있다고 적혀 있고요. 이게 아까 미친 짓입니다. 혈맹의 증표 원석 돈 주고 사야 됩니다. 이거 절대 싸지 않아요. 여기에는 금액이 안 나와 있어요. 혈맹 증원 원석 열 개 주머니가 천만 아덴인가 열두 개가 천오백만 아덴인가 그래요. 미친놈들이죠. 아데나로 해서 사냥과 전투의 확률인데 띄워야 됩니다. 한 달에 한 수천 깨질 수 있어요. 수억까지는 안 깨지더라고요. 이 개수 제한이 있다 보니까, 날짜가 있다 보니까 한 달에 몇 천씩 계속 도전해서 연말까지 쓰면 또 연말 끝나고 나면 또 내년에 또 신규 또 가오 나와서 추가해서 또 돈 써야 되고, 이 반복이죠, 반복. 결론은 아데나 회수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혈맹의 상점에서 좋은 건 그거죠. 본토 던전에서 살 수 있었던 거. 이제 레벨 제한이 있다 보니까 못 내려가잖아요. 지령, 수령, 화령, 오림 장신구를 얻을 수 있고, 맹세의 물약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생명 외침을 즉시 회복해주는, 전투할 때 필수죠. 내가 다굴 맞아서 죽을 것 같아요. 외침 썼어요. 외침이 사라졌잖아요. 근데 맹세의 물약을 딱 먹으면 외침이 즉시 회복되는 거죠. 외침 한 번 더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라인 형님들 입장에서는 맹세의 물약이 필수이지 않을까. 공짜는 아닙니다. 필수이지 않을까. 혈맹 영혼석, 영혼석에 구매 후 더블 클릭하여 아지트의 포탈 생성하고, 아 그러네요. 나는 영혼석을 또 따로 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추가하겠지만 포탈이 생성이 되네요. 들어가서 그래서 뭐 피닉스도 잡고 데스나이트 잡고, 요거 재밌을 것 같은데요. 아까 얘기했죠. 나쁠 것 같지 않다고. 어, 인원 제한 조건 뭐 생성 삼 분 이내 오십 명 금방 잡겠죠. 들어가면. 피닉스는 좀 빡셀려나. 훈련소 맵 중앙에 영혼석 보스 소환 상태, 소환 보스 처치 시 일정 공헌도 누적. 아이템은 안 줄라나? 공헌도만 줄라나? 아이템도 주겠죠. 동생들하고 우리 형님들하고, 아니 우리 혈원들하고 <laughs> 한번 가서 플레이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공헌도 많이 쌓이면. 군주 혹은 부군주는 이십오 레벨이 되어야 계급을 부여할 수 있다. 사십 레벨 이상 수호기사만 계급을 받을 수 있다. 정예기사는 계급 혈맹 가입 일 일이 지나야 부여할 수 있다. 자기와 동일하거나 더 높은 계급은 부여할 수 없다. 예를 들어 부군주는 수호기사까지만 유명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다 아는 내용이고, 군주 위임 조건, 혈맹 창에 군주 위임, 군주명 클릭, 위임 선택 즉시. 큰 의미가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만들어 놓긴 했는데 이것도 의미가 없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기타 기능 혈맹 채팅, 이것도 뭐 큰 의미 없죠. 이런 식으로 혈맹 리뉴얼이 됐습니다. 우리가 눈 크게 뜨고 봐야 될 거 다른 건 없고요. 혈맹의 증표가 새로 나왔어요. 두 개가. 어, 요거를 띄우는데 얼마만큼의 큰 금액이 들어갈까, 요거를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래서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혈맹 인원을 좀 늘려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십 명 너무 빡십니다. 다른 건 몰라도 혈맹 가입 인원은 한 백 명까지는 늘려줘야, 그래야 좀 리니지가 좀 활성화되지 않겠습니까? 추가적으로는 혈맹 컨텐츠, 지금 혈맹 키 가지고 들어가는 혈맹 레이드는 재밌거든요. 그리고 데스나이트, 피닉스 이런 거 뭐 또 추가돼서 혈맹 포인트로 간다 그러면 이것도 나는 환영합니다. 컨텐츠를 주는 거잖아요. 여기다가 캐시만 왕창 안 넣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시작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공헌도 싼다고 공헌도 캐시 팔고 아데나도 소비하게 만들고 유저들 스트레스 받게 하면 오히려 아니야만 못합니다. 혈맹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뭐 약간 좀 미흡한 것도 있겠, 있었겠지만 저도 오늘 처음 봤기 때문에 아무튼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잘했다! 칭찬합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혈맹 따봉입니다. 이런 업데이트 좋은 것 같아요.